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랩 아이엘츠 전문 강사 스테이스입니다. 오늘은 테스트 원의 파트 투 첫 시간인데요. 여러분, 지난 시간 복습 잘 하고 돌아오셨죠? 파트 투는 파트 원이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가 제일 애정하는 파트이기도 한데요. 어, 그만큼 공부하기도 재밌고 또 빠르게 점수를 올릴 수 있는 파트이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빠르게 보고 넘어가 볼까요? 먼저 스텝 원으로 우리 출제 포인트하고 고득점 답변 전략 한번 살펴볼 거예요. 파트 투에서는 어떤 부분에 집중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에 집중을 했을 때 또 점수를 빠르게 올릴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살펴본 후에 우리 파트 투에서는 또 노트 작성하는 파트가 있습니다. 이거 원이랑 쓰리랑 조금 분리가 되는 건데 어, 그래서 노트 작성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고 그다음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 팁들을 모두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칠 점 영 기출 어휘하고 고득점 표현들도 같이 살펴볼 건데요. 음, 제가 일부러 따로 뺐어요. 파트 투에서는 특히 어려운 어휘들, 어려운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 따로 한번 공부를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 모든 전략과 표현들, 어휘들을 적용해 볼 수 있는 실전 문제 연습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준비되셨죠? 그러면 노트 필기할 거 준비하시고 그리고 입으로는 계속 따라올 준비, 마음 준비하시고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출제 포인트 먼저 살펴볼게요. 파트 투는 어떤 시험인지 간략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뭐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 토픽 카드죠. 어, 파트 투가 시작되면 이제 시험관들이 여러분한테 이런 종이를 하나 이렇게 내어드릴 건데요. 거기에 이렇게 문제들이 써 있습니다. 이렇게 토픽이 써 있고 여러분들이 말해야 하는 그런 질문들이 한 네 가지 정도 써 있는데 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준비 시간이 한 일 분 정도가 주어집니다. 어, 이때 여러분들이 노트 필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떤 생각을 말할지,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떠오를 수 있을지 이런 거는 연습을 미리 많이 해두셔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 우리 답변 준비 시간 활용하는 거 어, 키죠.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거 한번 연습을 해볼 거예요. 어, 아이디어 최대한 많이 떠올리셔야 하고 그리고 고득점 표현들, 어, 내가 미리 연습을 했던 거, 미리 공부를 했던 고득점 표현들을 노트 필기할 때 꼭 써주셔야 하는데 어, 이런 표현들 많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답변 시간은 이 분 정도가 주어지죠. 일 분 시간이 끝나고 나면 오케이, 레디 하고 시험관이 너 말할 준비 됐니? 시작해봐. 이렇게 사인을 주게 되는데요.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 유창하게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죠. 파트 투는 여러분 답변하실 때 시제, 별표 세 개, 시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 과거 경험을 물어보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고 또 가끔씩 미래에 뭐 하고 싶은지 계획이나 뭐 어떤 미래 상황들에 대한 토픽들도 자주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시제를 반드시 맞춰서 어, 답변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tourist attraction이었어요. tourist attraction 하면 관광 명소죠, 여러분. 어, Describe a tourist attraction you enjoyed visiting 하면 너가 방문하는 걸 즐겼던 tourist attraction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 라는 토픽이 나왔네요. 그리고 우리 밑에 한번 질문들도 쭉 볼게요. What this tourist attraction is, 여기가 뭔지, when and why you visited it, 거기 언제, 왜 방문을 했는지, 그리고 what you did there, 거기서 무엇을 했는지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explain why you enjoyed visiting this tourist attraction. 어, 여기, 질- 여기 방문하는 걸 왜 즐겼는지 why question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question은 항상 why나 how question, how you feel 같은 너 어떻게 생각해 혹은 왜 좋았어? 어, 이 question들이 주로 나온다는 것도 생각을 해주시면 답변 준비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자, 또 생각해 주셔야 될 거 앞에서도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파트 이 답변에서는 시제에 주의해 주셔야 돼요. 어, 과거 물어본 거면 과거 시제로 대답해 주시고 현재 나왔으면 현재 시제로 그리고 미래 나왔으면 당연히 미래 시제로 답변을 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이번 question을 한번 보면 뭐예요? 바로 나와 있어요. enjoyed 뒤에 ed가 붙었죠. 과거 시제를 사용해서 내 과거 경험에 대해서 내가 즐겼던 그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 노트 필기하는 거 연습해 보기 전에 한번 파트 이 답변 전략 간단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어떤 부분에 집중을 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될지 이 부분에서 제가 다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로는 presentation skill들을 연마해 주셔야 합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파트 이는 파트 일이랑 삼와는 다르게 내가 질문을 듣고 이해한 다음에 답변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혼자 일 분 동안 노트 필기 하면서 내 아이디어를 정리해 충분히. 그리고 나서 어떤 문법 쓸지 어떤 단어 쓸지 정리를 혼자 한 후에 프레젠테이션 하듯이 이 분 동안 끊이지 않고 답변을 하는 시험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준비를 많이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하는 거고 어, 연습만 많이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점수도 가장 빨리 올릴 수 있는 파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 식스 더블유에이치 question 질문이 나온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보시면 더블유에이치, 더블유에이치, 더블유에이치 어, 다 더블유에이치 question들이죠. 언제, 어디서, 왜, 무엇을, 어떻게, 누구와 어, 이 질문들이 항상 이렇게 sub question으로 나오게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답변들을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떠올려 주시면 되고요. 다만 어, 모두 답변하지 않아도 감점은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어 이거 마지막 거 답변 못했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초조해하지 마시고 잘 답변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필기 내용을 보면서 답변하실 수 있지만 물론 근데 eye contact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좀 attitude에 관련된 거기도 한데 계속 이것만 보고 하면 조금 자신감 없어 보이기도 하고 좀 덜 유창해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관 눈도 한 번씩 쳐다봐 주시면서 어, hand gesture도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주시면서 내가 이렇게 유창한 사람이야 라는 걸 뽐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의 follow-up question들이 출제가 됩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주제가 tourist attraction이잖아요. 어, 그럼 이거와 관련된 그런 관련된 질문들을 몇 가지 던져요. 내가 말한 내용 중에서 질문을 던질 수도 있고 예를 들면 너 거기 언제 가봤어? 거기 가서 뭐 어떤 걸 제일 즐겼는데 기분이 어땠어? 아니면 또 가고 싶어? 뭐 이런 것들 있죠. 어, 파트 쓰리로 넘어가기 전에 간단히 풀어주는, 약간 긴장을 풀어주는 그런 bridge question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점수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노트 필기하는 연습 해볼까요? 자, 이렇게 우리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개의 question들이 나왔고 어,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 밑에 보이는 이 땡땡땡땡 네모칸에 있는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직접 필기를 해주시면 되는 그런 이상적인 노트 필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인트로 문장 하나랑 마무리 만- 문장 하나 이렇게 아이디어 써주실 거고 그리고 밑에 일, 이, 삼, 사 번으로 어디, 언제, 왜, 한 일, 왜 좋았는지에 관련된 거 간단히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어, 자, 여기서 팁이 하나 있죠? 노트 필기 팁입니다. 꼭 말할 고득점 영어 단어들과 한글 아이디어를 섞어 써주시면 돼요. 어, 이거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어, 선생님, 이거 영어로 필기할까요? 아니면 한글로 필기할까요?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하세요. 저는 무조건 한글로 많이 필기를 하되 너가 꼭 쓰고 싶은 고득, 고득점 표현들은 영어로 써라. 이렇게 답변을 해드려요. 왜냐면 일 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짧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쓰려면 이 분이라는 시간이 남지 않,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한글로 많은 아이디어를 써주셔야 돼요, 먼저. 그리고 나서 쓰고 싶은 영어 표현들이 있으면 군데군데 군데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노트 필기하는지 하나하나씩 뜯어볼까요? Tourist attraction이었으니까 자, 인트로는 우선 어, 해외는 많이 안 가봤는데 한국에서 관광 명소는 어, 많이 가봤어요. 많이 즐기, 즐기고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다양한 주제에 내가 넣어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우리 하나씩 배워볼 거예요. 어떤 주제에도 맞춰서 쓸 수 있으니까 어떤 표현들이 나올지 뒤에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그리고 어디였냐면 우리 오늘은 남산타워 얘기해 볼까요? 어, 서울 중심에 있는 위치 설명해주고 남산타워였고요. 어떻게 생겼는지 needle-like building, 바늘같이 생긴 뭐 뾰족한 타워예요. 어, 꼭대기에 있어요. 남산 꼭대기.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단어 단어로 짧게 짧게 써주시고 내가 이걸 어떻게 연결해서 말할지를 미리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언제 왜 question도 이렇게 써보고 누가 서울 처음, 처음 방문했을 때 보통 많이 가는데 최근에 언제 친구가 방문해서 한국에 같이 데리고 갔어요. 이렇게 답변해주고 보통 사람들 버스랑 케이블카 많이 타고 가는데 저는 이거 안 타고요. 하이킹 했어요. 이렇게 가봅시다. 그리고 거기서 한 일은 surrounding view 봤고요. 돈가스도 먹었고요. 그 다음에 사진도 찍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답변 준비해 주시고 왜 좋았냐면요.
어, 하이킹도 할 수 있고요. 어, 나 좋은 추억이 너무 많아요. 남산 갔을 때. 이렇게. 그리고 마무리로 뻔한 장소일 수도 있지만 항상 나는 남산 가는 거 좋아요. I'm always up for 남산. 이런 식으로 표현 쓸 거 있으면 간단히 영어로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우리 뒤에 가서 배워볼 거니까. 자, 그러면 우리 먼저 고득점 어휘랑 표현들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실전 답변 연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이에서는 고득점 어휘 표현을 많이 사용해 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있는 표현들 다 정리해 주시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is called as, are called as 그러면 as 생략 가능하고 뭐뭐라고 불린다라는 뜻입니다. 기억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needle like. 자, needle like 하면 needle 뭐예요, 여러분? 바늘이라는 명사 뜻이죠. 거기 뒤에 like가 붙어서 바늘 같은 형용사 표현이 됩니다. 뒤에 명사에 like가 붙어서 형용사 표현이 되는 것들 몇 가지 있는데 보시면 home-like 뭐예요? 집 같은, 집같이 편안한 이런 뜻이고 lifelike, life는 명사로 생명, 살아있는 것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lifelike 하면 살아있는 것 같은, 살아있는 건 아니지만 살아있는 것 같은, 실제 같은 이런 형용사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at the top of, at the top of 하면 여기 linking이 생기고 top of, 그쵸? 그리고 어디 어디에 꼭대기에 어, 장소 표현해 주실 때 사용해 줄 수 있는 전치사구 표현 외워주시고요. For the first time, for the first time 그러면 강세가 어디 가죠? First에 가죠. 그쵸? 그래서 처음으로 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경험 얘기할 때 많이 사용해 줄 수 있는 표현이니까 처음으로 한 거예요. 어, I experienced this for the first time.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또 주변 광경이라는 표현에 the surrounding view of, the surrounding view of 이렇게 어디 어디에 주변 광경 해서 서울의 주변 광경, the surrounding view of Seoul. 남산타워의 주변 광경, the surrounding view of 남산타워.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have a fun time, have a fun time 하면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라는 동사 표현인데요. 어, 여기에 linking이 일단 생기고 have a, have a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 fun 자리에 다른 형용사 표현으로 대체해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 좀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 라는 표현으로는 have a rewarding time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실 수도 있고 have a rewarding time 음, 그리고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또 다른 동, 뭐 형용사 표현으로 enjoyable 또 쓸 수 있겠죠. 그래서 have a enjoyable time, have a enjoyable time 이렇게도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하나 더 make memories 하면 추억을 만들다 라는 뜻 make memories, 그쵸? 그리고 깜짝 놀라게 만들다 blow someone away, blow someone away. 얘는 idiom인데 꼭 외워주세요. 이 자리에 사람이 오면 되고요. 예를 들면 blow him away. 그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Blow her away. 그녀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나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Blow me away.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once in a lifetime experience. Once in a lifetime experience. 어, linking이 굉장히 많아요. Once in, In a lifetime experience 이렇게 되네요. Once in a lifetime experience. 연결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뜻은 일생일대의 경험이라는 뜻이 되는데 once in a lifetime이 형용사처럼 써, 써졌어요. 그래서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경험. 태어나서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경험, 일대, 일생일대의 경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휘 정리해 주시고 이거 문장에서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우리 한번 적용해 봐야죠. 자, 첫 번째 문제. What this tourist attraction is. 여기가 어디였는지, 어떤 관광 명소였는지에 관련된 question이었어요. 어, 실제 노트 필기한 거 한번 한국말로 보면서 우리 한번 해, 어, 어떤 문장을 만들 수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연습해 보실 수 있는 게 있는데, 자, 이것만 보고 한번 가려보고 한국말만 보고 이거 내가 영어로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어, 그러면 또 많은 speaking 연습이 될 거예요. 우리 앞으로 계속해서 이 노트 필기 보면서 밑에서 문장 만들어보는 연습 해볼 텐데 이거 하기 전에 pause 해보고 한번 어, 요, 요 화면 기억나시죠? 어, 이거 노트 필기 연습하기 화면 한번 보면서 pause 해놓고 이것만 보면서 이 분 동안 말하기 연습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스터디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인트로로 해외는 많이 안 가봤는데 한국에서는 가봤어요. 어디였냐면 남산타워였어요. 쭉 봅시다. 음, 첫 번째 문장. I haven't been able to travel abroad much in my life, but I've enjoyed visiting tourist destinations around Seoul and Korea. 자, I haven't been able to 하면 뭐뭐 해본 적이 많이 없어요. 어, 경험이 많이 없어요 라는 표현이고 여기 동사 원형 들어가서 동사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but I've enjoyed 해왔어요. visiting 하는 걸 즐겨왔어요. tourist destination을 어디에? 서울이랑 코리아 주변에서는 어, 그 관광지. 그래서 tourist attraction을 어떻게 바꾼 거예요? tourist destinations 이렇게 paraphrasing 해준 것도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이 자리에 여러분 다른 토픽이 나왔을 때 다른 거 집어넣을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영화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봤던 영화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거, 그러면 I haven't been able to watch much many movies 이렇게 되겠죠. 어, 영화를 많이 본 적은 없지만 but I've enjoyed watching blah blah. 이거 보는 건 굉장히 즐겼어요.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거니까 꼭 표현 외워두시고요. 그리고 가봅시다. My favorite one would have to be Namsan Tower, which is also called Seoul Tower in central Seoul. 자, my favorite one would have to be 어, 뭐가 될 것 같아요 라는 표현이에요. 어, 여러분 나 뭐인 것 같아, 뭐일 것 같아 라는 표현 한국말로도 잘 쓰시잖아요. 어, 거기 영어로 대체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Would have to be. 어, would 아니고 어, 우하고 어의 중간 발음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would, would 이렇게. 음. 남산타워가 될 것 같아요. Which is also called 뭐라고 불리는 서울타워라고도 불리는 in Central Seoul. 어, 요즘에 서울타워라고 하더라고요. 남산타워라고 이제 안 하고 어, 그 말이죠. 음, 설명해 줄게요. It's a tall needle-like tower built at the top of Namsan Mountain. And if I remember correctly, it was constructed approximately thirty years ago. 자, 남산타워 설명. 크고 바늘같이 생긴 타워예요. Built 어디에 세워진? At the top of Namsan Mountain. At the top of 하면 뭐뭐의 꼭대기라고 했었죠. 그래서 남산타워 꼭대기에 세워진 어, 크고 needle-like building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표현 하나 나왔네요. If I remember correctly. 내가 기억하는 게 맞다면 if I remember correctly, it was constructed approximately thirty years ago. 어, 삼십 년 전에, 대략 삼십 년 전에 was constructed, 지어진 것 같아요. 하고 이 빌딩이 언제 세워졌는지까지 어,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 내가 만약에 갔던 곳이 언제 세워진지 그거 잘 모르잖아요, 사실. 그럴 때는 여러분들 거짓말 쳐주셔도 됩니다. 어쨌든 내가 이런 영어 단어도 알아. 어, 이런 영어 문장도 만들 수 있어. 라는 걸 뽐내는 시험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생각해 내실 수 있으면 좋겠지만 생각 안 난다면 거짓말 쳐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답변 말하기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음, 제가 문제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ready, go 하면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what this tourist attraction is. Ready, go. I haven't been able to travel abroad much in my life, but I've enjoyed visiting tourist destinations around Seoul and Korea. My favorite one would have to be Namsan Tower, which is also called Seoul Tower in central Seoul. It's a tall, needle-like tower built at the top of Namsan Mountain. And if I remember correctly, it was constructed approximately thirty years ago. 자, 오케이. 저와 같이 읽어보실 텐데 어, 제 속도를 따라오지 않으셔도 돼요. 다른 속도로 가도 되니까 우리 어떤 표현들 써서 어떤 아이디어로 전개했는지만 곰곰이 잘 생각을 해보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언제 그리고 왜 방문했는지 when and why question이었죠. 어, 누가 서울 처음 방문했을 때 보통 가는데 최근에 친구 방문, 그리고 버스 케이블카 안 타고 하이킹 했어요. 쭉 만들어 볼게요. I've been there a couple of times with friends and family, especially when someone is visiting Seoul for the first time. 자, 또 표현 나왔어요. I've been there a couple of times. 나 거기 몇 번 가봤어요. A couple of 하면 몇 번, 한 세네 번 정도 우리 a couple of라고 해요. 음, 누구랑 친구랑 가족들이랑 많이 가봤는데 특히 언제? 누군가 someone is visiting Seoul 할 때. 특히 for the first time 하면 뭐였죠? 처음으로 방문했을 때 for the first time.
The last time I visited there was when my old friend came to visit me from London. 자, 가장 마지막으로니까 가장 최근에가 되겠죠? 가장 최근에 내가 거기 방문했던 때는요. 언제였냐면요. 내 오래된 친구가 came to visit, 방문했을 때였어요. 나를. 어디에서? 런던에서. 이렇게 The last time 주어가 동사했던 가장 최근은요. Was when 주어가 동사했던 때였어요. 어, 이렇게 문장 구조도 한번 외워보시고 다음, I know a vast majority of people take a bus or a cable car to reach the tower, but I love hiking up to it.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알고 있어요. A vast majority of people가 take a bus or cable car 하는 걸. 자, a vast majority of 좋은 표현 또 나왔네요. 이거 many 대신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버스와 케이블카를 타는 거 I know, 나도 알고 있어요. To reach the tower. 그 타워에 reach, 도착하기 위해서, 도달하기 위해서. 근데 나는 뭐가 더 좋아요? I love hiking up to it. 자, hiking up to it 하면 거기 올라가기 위해서 어, 걸어가는 게 더 좋아요. 하이킹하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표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표현들 역시 생각해 주시면서 말하기 연습. Ready? Go! I've been there a couple of times with friends and family, especially when someone is visiting Seoul for the first time. The last time I visited there was when my old friend came to visit me from London. I know a vast majority of people take a bus or a cable car to reach the tower, but I love hiking up to it. 오케이, 다음 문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you did there. 거기서 무엇을 했는지, 뭐 했는지 바로 얘기해 줘야겠죠? Surrounding view 보고 돈가스 먹고 사진 찍었어요. 가볼게요. 우선 시작은 there are loads of things to do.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요. There are loads 하면 많은 것들이라는 뜻입니다. 많은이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loads of things 하면 많은 것들 이렇게 돼요. 어, at the top, 꼭대기에서요. You can enjoy the surrounding view of Seoul, eat at the fancy restaurant on the top floor of the tower, and take stunning photographs. 자, 쭉 나왔어요. 어, 뭐 했냐고 물어봤으니까 뭐 했냐고 간단히 쭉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꼭대기에서요. 뭐도 할 수 있어요? Surrounding view of Seoul, surrounding view of something 하면 뭐뭐의 주변 광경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서울의 주변 광경도 enjoy, 즐길 수 있고 eat도 할 수 있어요. 먹을 수도 있어요. At the fancy restaurant에서. Fancy 하면 뭔가 화려한, 좀 호화스러운 식당에서 밥도 먹을 수 있고요. 남산 꼭대기에서요. 그쵸? On the top floor of the tower. The top floor of 하면 뭐뭐의 꼭대기, 꼭대기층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뭐도 할 수 있냐면 take stunning photographs. 아주 멋진, stunning 하면 beautiful 이라는 뜻이에요. 아주 멋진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이렇게 뭐 했는지 설명해주고 특히 내 경험 얘기해줄 때 in particular, in particular 하면 특히 어, 저는 기억이 나요. 제 친구랑 제가 my friend and I had pork cutlet. 뭐 먹었던 거? 음, 돈가스 먹었던 거 영어로 pork cutlet이라고 합니다. Just like everyone else who visits Seoul Tower. 서울 타워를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이랑 똑같이 just like everyone else 하면 누구누구와 마찬가지로 이런 표현이죠. 음, 돈가스 먹었던 게 기억이 아주 잘 나요. In particular, 특히요. The meal we had there completely blew us away. And honestly, I thought it could be a once-in-a-lifetime experience for a lot of people. 어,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the meal 하면 또 우리가 거기서 먹었던 음식이죠. We had there. 우리가 거기서 먹었던 그 음식은 완전히 blew us away 했어요. 기억나요? Blew us away? 우리를 날려버렸다? 어, 우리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이런 뜻이죠. 우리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어요. Completely, 완전히. 그리고 좀 솔직히 말하면요. Honestly, I thought 제 생각에 it could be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가? Once in a lifetime experience. 일생일대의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었나 보죠? 그쵸? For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특히 내가 뭐 좋아했었는지까지 이렇게 in particular 해서 설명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변 speaking 연습. Ready, go! There are loads of things to do. At the top, you can enjoy the surrounding view of Seoul, eat at the fancy restaurant on the top floor of the tower, and take stunning photographs. In particular, I remember my friend and I had pork cutlet, just like everyone else who visits Seoul Tower. The meal we had there completely blew us away, and honestly, I thought it could be a once-in-a-lifetime experience for a lot of people. Okay, well done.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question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세요. Explain why you enjoyed visiting this tourist attraction. 왜 이 관광명소 방문을 즐겼는지, 왜 question에 대한 거죠. 한 가지, 두 가지 말해볼게요. 하이킹하고 좋은 추억, 그리고 마무리 문장으로 어, 뻔한 장소일 수 있지만 나 항상 거기 가는 거 찬성, 항상 따라갈게. <laughs> 약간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I like visiting Namsan Tower because I've always had a fun time hiking to the top of the mountain. 자, 첫 번째 이유 나왔어요. 어, 남산타워 방문하는 거 좋아요. 왜냐하면 because I've always had a fun time. Have a fun time 하면 뭐였죠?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항상 좋은 시간을 보내거든요. 뭐 하면서? 하이킹 하면서. To the top of the mountain. 산 꼭대기로 하이킹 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거든요. 자, 여기까지 가봅시다. Have a fun time ing 하면 ing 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다. 이렇게까지 연결 지어 보실 수 있습니다.
On top of that, 자, 아이디어 더해줄 때 쓸 수 있는 discourse marker. 왜냐면 우리 두 가지 설명을 해줄 거잖아요. On top of that, 거기 더해서요. It's usually the first place I take a friend when I'm introducing them to Seoul. So every time I visit there, I make so many memories. 두 번째 이유. 어, it's usually the first place예요. 음, 이건 보통 첫 장소예요. First place예요. I take a friend. 내가 친구를 take, 데려가는. 그쵸? When, 언제? 내가 introducing them to Seoul. 그들에게 서울을 introducing, 소개해 줄 때, 그러니까 친구 서울 처음 왔을 때 데려가는 장소가 남산타워다. 이거죠. 음, so, 그래서 every time 주어가 동사할 때마다 주어가 동사해요. 이렇게 됩니다. Every time I visit there, 내가 거기 방문할 때마다 I make so many memories. 뭐예요? 나는 엄청난 많은 추억들을 만들어요. Make memories 하면 추억을 만들다. 어, 기억해 주시고 마무리 문장 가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admittedly 인정합니다. 남산 Tower might be too obvious for some people, but I'm always up for visiting this lovely place. 자, 이렇게 마무리 해볼게요. Admittedly 하면 어, 인정하지만요. 뭐 이런 뜻이에요. 인정하지만 but 뒤에가 진짜 내 생각이죠. 그렇죠? 어, 남산타워가 might be 일지도 몰라요. 너무 뻔한 장소. Too obvious 하면 너무 뻔한 이라는 형용사 표현. For some people, 어떤 사람들한테는 너무 뻔하지만 근데 나한테는 어때요? I'm always up for visiting. Always up for ing 하면 뭐뭐 하는 건 항상 환영이에요. 이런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 엄청나게 멋진 lovely place를 방문하는 거에는 항상 up for it. 찬성입니다. 이렇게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장소예요 하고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speaking 연습 가볼게요. Ready, go! I like visiting Namsan Tower because I've always had a fun time hiking to the top of the mountain. On top of that, it's usually the first place I take a friend when I'm introducing them to Seoul. So every time I visit there, I make so many memories. Admittedly, Namsan Tower might be too obvious for some people, but I'm always up for visiting this lovely place. 자, 이렇게 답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있어요. 추가 답변 전략입니다, 여러분. 파트 이는 여러분들이 이 분 동안 내가 답변을 혼자서 끌어가야 되는, hard carry 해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선생님, 답변 시간이 남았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트 필기하는 연습, 아이디어 생각해내는 연습 많이 해야 되지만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Well, that's all I want to say. Thank you very much for listening. Well, that's all I want to say. Thank you very much for listening. 자, 그게 내가 말하고 싶은 전부예요. 저 끝났어요. 하고 알려주는 거죠. Thank you very much for listening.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These are the reasons why 주어가 동사한 이유예요. 하고 내가 지금 답변해준 거 summary로 sum up 해주는 거예요. 정리를 해주는 거죠.
연습 하나 해볼까요? 이게 제가 그곳 방문을 즐겼던 이유예요. 이게 이유예요. 제가 그곳 방문을 즐겼던. These are the reasons why I, why I enjoyed visiting that place. These are the reasons why I enjoyed visiting that place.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이 두 가지 문장 기억해 주시고요. 혹시 시간이 남았다 하면 그냥 뻘쭘하게 가만히 있지 마시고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인을 주시면 돼요. 나 끝났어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테스트 원의 파트 투 수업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여러분, 오늘 많은 꿀팁들이 있었어요. 고득점 답변 전략도 있었고 출제 포인트도 정리를 해드렸고 어, 많은 어휘들과 표현까지 정리를 다 해봤습니다. 그러면 복습하셔야겠죠? 복습 철저히 하시고 내 답변으로 말하는 연습 반드시 꼭꼭 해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파트 쓰리 꿀팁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